두 번째 카툰입니다. 빨리 하고 쉴게요. 10시 반까지는 끝낼게요. 자, 稍等第二个. 두 번째 거는요, 이거예요. 당신이 집에 있을 때랑 당신이 집에 없을 때랑의 차이. 당신이 집에 없을 때, 你不在家. 당신이 집에 없을 때 엄마의 어떤 엄마 아빠의 생활과 당신이 집에 왔을 때의 생활을 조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이제 슬프지 않아. 그냥 좀 공감될 뿐. 자, 공감될 뿐 집에 있을 때와 없을 때 어떻게 다른지 보겠습니다. 자, 아빠가 시무룩해. 아빠 시무룩해. 老婆又没肉啊. 그러니까 엄마가 都给闺女留着吧，留着呢. 哎呀，多吃菜身体好. 자, 아빠랑 엄마의 대화를 한번 볼게요. 老婆又没肉啊. 고기 없어? 고기 없어? 또 给闺女，闺女는 딸이에요. 근데 우리도 왜 딸이라고도 하고 딸내미라고도 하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또 给闺女留着吧，留는 남겨놓다. 아유, 우리 딸내미 주게 남겨놨지. 아이야, 你多吃啊，多많이 먹어. 菜, 야채를 많이 먹어. 身体好. 야채를 먹어야 몸에 좋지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자, 엄마 아빠의 대화를 조금 맛깔나게 번역해보세요. 老婆又没肉啊，都给闺女留着呢。哎呀，你多吃菜身体好啊。딸 주려고 남겨놨지. 야채를 많이 먹어. 야채를 왜? 对身体很好啊. 왠지 내 이야기하는 것 같다. 快点快点. 야채 많이 먹어야 건강에 좋지. 身体好. 어렵지 않아. 채식하라고 하는 거예요? 아니요. 그게 아니라 좋은 거는 다 딸을 위해 남겨놓는 거. 야채 많이 먹어요. 자, 너무 장난치지 말고 한번 해볼까? 전부 우리 딸 주려고 남겨놨지. 야채를 많이 먹어야 건강해지지. 아빠는 안 줘. 아빠는 찬밥이야. 딸이 없을 때. 他们一日三餐.一日三餐是什么? 이거 1일 3餐 이거 어떻게 번역할까요? 他们一日三餐清粥小菜. 자, 요거 한번 잘 번역해 보세요. 이게 나레이션이야. 한번 잘 번역해 보세요. 他们一日三餐 새끼가 안 쳐져. <laughs> 새끼가 안 쳐지니까 새끼가 이렇게 새인데도 안 쳐져? 새끼가 안 쳐져요? 아이가 아니라 어인데도? 신기하네. 삼시세끼. 그렇죠. 他们一日三餐清粥小菜. 清粥는 그냥 왜 되게 담백하고 죽 같은 그냥 되게 소박한 이 통째로 그냥 되게 <laughs> 난리 났네. 삼시세끼가 안 돼? 그렇구나. 신기하네. 他们一日三餐 그들은 삼시세끼 다 소박하게 먹어요. 맞아요. 소박한 요리를 먹어요. 很好. 삼시세끼 소박한 요리. 하루 세 번 소박한 요리를 먹어요. 언제? 女儿闺女不在家的时候 딸이 집에 없을 때는. 근데 딸이 이제 주말이 돼가지고 직장 그 서울로 취직한 딸이 놀러 왔어요. 서울로 취직한 딸이 놀러 왔어요. 자, 你在家 네가 집에 있을 때 상을 비교해 보세요. 昨天的，然后今天的完全不一样。
자, 아빠 지금 아빠 신났어. 아빠 라라, 아빠 라라, 아빠 很高兴啊。然后女儿说，妈，菜够多了，快来吃，你也快来吃吧。 그러면 딸이 먼저 뭐라고 했어요? 마, 菜够多了，快来吃. 하나씩 하나씩 번역해봐. <laughs> 이러지 않던데. 아니야, 처음에는 이랬어. 맨 처음에. 지금은 이렇지 않지. 자, 마, 마, 你菜对菜够多了. 음식 너무 많아. 快来吃. 엄마도 빨리 와서 먹어. 라는 뜻이고요. 엄마가 이제 이쪽에서 요리하면서 얘기한 거야. 아, 就一个就一个了. 자, 就一个就一个。你们先吃，你们先吃。妈妈说什么？妈妈说什么？妈妈怎么说？好像是每个妈妈说的都一样啊。 엄마 다 똑같이 말하는 것 같아. 就一个就一个，你们先吃。就一个，你们先吃。 자, 비누 줬다 임신님. 너한테 욕한 거야, 병신아. 就一个，就一个了，就一个了。你们先吃啊。 BJ님 발음 표준 아닌 것 같은데 어디 쪽이에요? 경기도 분당이요? 하나만 더 만들고, 그쵸? 하나만, 하나만. 你们先吃，你们先吃. 너희 먼저 먹어. 먼저 드세요, 먼저 드세요. 라는 뜻이고요. 자, 아까는 他们一日三餐清粥小菜. 근데 오늘은 他们每天都准备. 그들은 每天都准备. 그들은 맨날 죽만 먹으면서 기다렸어. 他们每天都准备一桌好吃的。因为为什么？就是为了你。 자, 강퇴하지 않겠습니다. 他们每天都准备一桌好吃的。20.3도 채팅 是什么意思? 그게 무슨 뜻이지? 자, 他们每天都准备一桌好吃的，这是什么意思？ 아, 大家 강퇴 안 해도 되고요. 이렇게 번역만 좀 열심히 해주시면 저 진짜 이제 괜찮아요. <laughs> 나는 이제 뭐 이런 쌍욕에 멘탈이 무너지는 BJ는 아니기 때문에 네, 강퇴하지 않고 좀 이렇게 참여만 해주면 돼요. 욕해도 괜찮아요. 네, 쌍욕해도 괜찮아요. 他们每天都准备一桌好吃的. 그쵸? 그들은 매일매일 딸이 오는 그날만 딱 타겟, 딱 그걸 목표로 이렇게 한 상을 준비했어. 이렇게 한 상을 준비한 거예요. 매일매일 자기들 풀만 먹으면서, 맨날 풀만 먹으면서 항상 준비했어요. 자, 好的. 공감, 이런 거, 약간 이거는 앞에 너무 좀 분위기 다운시킨 것 같아가지고, 사람 다 내보낸 것 같아가지고, 얘는 좀 공감되게. 同感吗?会有同感吗? 좀 공감돼요? 약간 좀 우리 집 풍경이랑 비슷한 것 같지 않아요? 你不在的时候 그리고 你在家的时候 몰라. 근데 같이 부모님이랑 같이 살면 이렇지 않겠지? 근데 나는 이제 1년에 한 두 번밖에 못 보니까 이런 상황이 진짜 일어나거든요. <laughs> 아빠 취했어. 爸爸已经醉了，因为太高兴了. 자취생들은 좀 공감되는 것 같아. 근데 약간 정말 같이 살면 이런 느낌 잘 모를 거예요. 아니면 내 동생이 처음으로 군대에서 휴가 나왔을 때는 난리도 아니었거든, 온 가족이. 근데 이제 휴가도 두 번, 세 번 나오면 그때부터는 왔는지도 몰라.
그리고 뭐, 야, 저번 주에도 있지 않아? 더 타령했냐? 막 <laughs> 이제 그만 나왔으면 좋겠고 막 그런데 처음에 나왔을 때 그 느낌? 그쵸. 혼자 살다가 집에 오면 삼시세끼 고기 반찬. 맞아. 그래서 막 쓸데없이 막 빵 같은 거 먹으면 그런 거 먹지 말라고 막 되게 좋은 거 주고 막 이랬는데. <laughs> 휴가 나왔는데 엄마 아빠가 이사 갔어요. <laughs> 아, 진짜. 가끔 왜 중국에서 1년 만에 돌아오면 정말 장난 아니잖아. 중국 갔다가 저는 1년 만에 딱 집에 왔거든요. 그때 막 내가 그때 막 미리 먹고 싶은 거 다 써가지고 보냈는데 나는 그거를 하루에 먹겠다는 뜻이 아니었는데 엄마는 그걸 하루에 다 준비했어. 떡볶이, 잡채, 뭐 참치김밥, 김치찌개, 뭐 나는 그거를 한 몇 달 동안 나눠서 먹겠다는 뜻이었는데 그거를 하루에 다 준비한 거지. 그래서 진짜 그런 게 늘 있었는데 막 생라면 먹고 싶었던 거. 중국에 1년 동안 못 먹으면서 적어놨거든요. 막 무슨 막 엄마 뭐 고기 육전 막 이런 거 그걸 하루에 다 해놓은 거야. 그러니까 그런 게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진짜 한국 음식 그립죠. 1년 동안. 네, 그랬었죠. 다 먹었어요. 맛은 다 봤겠지. 중국에 살 많이 쪘죠? 네, 중국에 있을 때는 음식이 기름지니까 살 많이 쪘죠. 역시 엄마들은 대단해. 所以呢，是向所有的父母 <laughs> 致敬。 자, 그리고 下一个 두 번째 그림, 두 번째입니다. 이건 더 공감될 거예요. 자, 당신이 집에 없을 때의 모습이에요. 당신이 집에 없을 때 아빠는 이런 행동을 하고 있어요. 에, 老赵. 이렇게 동네에 있는 불쌍한 아저씨한테 에, 老赵，你看这，你看，这是我女儿给我买的表. 자, 아빠가 여기 요거를 보여주면서 괜히 지나가는 老赵, 에이, 조씨, 에이, 조씨, 조씨, 你看，你看，你看，这是我女儿给我买的表. 내가 집에 없을 때 아빠는 이렇게. 그치? 에이, 김씨, 에이, 조씨, 조씨, 你看, 이것 좀 봐봐. 这是我女儿给我买的表. 이거는 어떤 거라고? 에이, 조씨, 이거 우리 딸이 선물해 준겨. 그치? <laughs> 我说不让. 여기 네 글자 하나, 네 글자만 번역해보세요. 我说不让.我说不让.非要买. 자, 요 두 개를 잘 번역해보세요. 我说不让. 나는 不让, 允许하지 않았어. 我说不让. 나는 그한테 不让이라고 했는데 非要买. 자, 어이 배씨, 이거 내 딸이 사준 거야. 좋아 보이지? 자, 我说不让.他非要买. 내가 사지 말라고, 사지 말라고. 내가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非要는 기어이란 뜻이에요. 기어이, 기어코, 기어이 이렇게 非要거든요. 기어이 산다고, 산다고. 내가 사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했는데 야, 이 딸년이 산다고, 산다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걔가 기어이 샀네, 기어이 샀네. 그렇게 사지 말라고 했는데 기어이 샀어. 他说是自己升职了.升职는 승진했다는 거고요. 他说是升职了. 에휴. 그러니까 이게 어떤 의미지? 아유, 기어이 살았어. 내가 그렇게 사지 말라 했는데 我说不让，非要买。说是升职了. 그러니까 자랑을 두 개 한 거지, 지금. 딸 자랑을 두 개 한 거예요. 이거 表 사지 말라고 했는데 산 거랑 他升职了까지. 여기 지나가는 조씨한테 괜히 아유 또 승진을 했대야. 걔가 또 일을 잘해가지고 승진을 했대. 자랑을 지금 두 개야. <laughs> 지금 신났어. 자랑을 두 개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나레이션은 他们总向别人有意无意，有意无意，语是起你，有意无意提起，提起你. 자, 他们总是 그들은 언제나 向别人 딴 사람한테는 有意无意提起你，提는 꺼내는 거, 말을 꺼내는 거예요. 提起，提起는 말을 꺼내는 거. 누구에 대해? 你 너에 대해. 자, 他们总是向别人有意无意提起你。有意无意는 무슨 뜻이냐면요. 아, 이거 가끔 되게 많이 나오는데. 이거 HSK 나오는 거라서 요것만 건져가세요. 有意无意.非要 같은 거는 모르더라도 이건 알아야 돼. 我说不让，他非要买. 자, 이렇게 좋은 표현들은 또 넘길 수 없어. 有意无意는요, 사자성어인데요. 그냥 자기도 모르게 不知不觉,不知不觉 의식적이건 아니건 고의든 고의가 아니든 무심코 아무 생각 없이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不知不觉. 자, 不知不觉无意有意无意提起你. 그리고 그들은 总是 언제나 다른 사람한테는 막 자기 자랑을 딸내미 자랑을 막 해. 근데 딸내미가 집에 있어. 만약에 없을 때는 이렇게 막 우리 딸이 최고야. 근데 딸내미가 집에 있을 때는 어떻게 하냐면요. 你在家的时候，妈妈说，哎呀，你说你呀，这么懒。 여기까지만 해보세요. 怎么嫁得出去呀? 여기 엄마의 말만. 엄마가 사과를 깎으며 削苹果를 하면서 엄마가 얘기합니다. 딸이 있을 때 你说呀，你这么懒，怎么嫁得出去呀? 자, 요것도 되게 좋은 표현이네. 你说 그렇지. 你说你这么懒, 너 이렇게 게을러가지고. 무심코, 무심코, 무심결에 고의든 고의가 아니든 엄마는 자, 너 이렇게 게을러 터져가지고 너 시집이나 가겠냐? 이거예요. 怎么嫁得出去?嫁得出去.嫁는 시집 가는 거. 你说你这么懒，怎么嫁得出去? 너 왜 이렇게 게으르냐? 이래갖고 시집이나 가겠냐? 라는 뜻이고요. 그럼 이 딸이 장난치는 거지. 谢谢母亲大人.谢谢母亲大人为我削苹果。削는 깎다예요. 깎다. 과일 깎을 때. 이것도 별로 쓸 일이 없어서 몰랐죠. 깎아본 적이 없어가지고. 削는 깎다. 그리고 苹果 이렇게 돌려서 깎을 때 削를 쓰고요. 为我 막 谢谢母亲大人为我削苹果. 모친 대인 감사합니다. 저에게 사과를 깎아주셔서.
为我削苹果非常的感谢. 그죠? 저에게 사과를 깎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마마마 좋네요. 어마마마. 母亲大人. 이게 어마마마. 괜찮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여왕마마. <laughs> 나를 위해 사과를 깎고 계시는군요. 잘하네요. 이게 우리 실제 집에서 있는 모습이니까. 그리고 다시 나레이션으로 들어가서 他们却 같이 있을 때, 여기서부터 같이. 你在家的时候, 당신이 집에 있을 때는 他们却 그들은 오히려 特别嫌弃你. 아까는 그 提起你 너를 딱 떠올리는 건데 嫌弃는 구박하는 거야. 구박하는 거. 他们却特别嫌弃你. 아까는 그렇게 우리 딸이 잘했고 이거 줬다고 자랑해놓고 이제는 집에 있을 때는 너 이렇게 게을러 터져가지고 他们却特别嫌弃你. 그들은 오히려 당신을 구박해 주십니다. <laughs> 그렇죠. 이것도 좀 공감되지 않나? 아, 몰라. 나는 이런 거 되게 공감됐어. 밖에 있을 때 우리 딸이 이제 막 SBS에 나오잖아. <laughs> SBS에 나와가지고 한 3분밖에 안 나왔는데 엄청 비중이 있다고 막 얘기해놓고 이제 나 집에 있을 때는 야, 너 이래가지고 뭐 하겠냐고. 공감되죠. 좀 이런 거 나한테 공감돼. 그래서 아까 거 너무 슬퍼가지고 이건 약간 공감되라고 준비해서 他们却嫌弃你. 그리고 공감만 하지 말고요. 嫌弃 아니면 아까 뭐 배웠던 削苹果 이런 동사나 嫌弃 같은 이런 것도 좀 건져가세요. 이렇게 그냥 공감만 하면 안 돼요. 중국어도 오늘 새로운 단어가 한 3, 40개 나왔을 텐데 그 중에 한 2개라도 건져가세요. 对,嫌弃. 많이 까먹겠지만 그 중에 한두 개라도 좀 이렇게 여러분들이 캐치해놨으면 좋겠어요. 그냥 공감만 냅다 하지 말고. 자, 嫌弃, 对. 그리고 나서 나레이션이 쭉 나와요. 你跑得越来越快，却没注意到他们越来越慢。你走越来越强大的同时，他们也越来越老。 갑자기 좀 슬퍼지네. 자주 쓰면 기억해요. 맞아요. 자주 쓰면 기억해요. 자주 쓸 수 있게 방송에서 많이 언급해드릴게요. 自敬. 자, 그러면 여기서 한번 쭉쭉 번역해 보세요. 你跑得越来越快，却没注意到他们越来越慢。你越来越强大的同时，他们也越来越老。 자, 뭔지 잘 모르겠지만 越来越 하나만 알아도 성공하신 거예요. 越来越는 점점 더 뭐뭐하다, 점점 더 뭐뭐하다. 跑得 당신이 뛰는 게 빨라질수록, 그쵸, 당신이 빨라지면 빨라질수록 당신의 뜀박질이. 근데 실제 정말 막 피비린내 나게 뛰는 게 아니야. 明白吗? 진짜 뛰는 게 아니야.
자, 그냥 뛰는 게 아니라, 실제로 뛰는 게 아니라 그냥 당신이 앞만 보고 간다는 의미예요. 明白吗? 당신이 그냥 앞만 보고 걸어간다는 그런 어떤 그 추상적인 의미? 아, 국군방송 안 되겠다. 우리 여자분들 조금 저 도와주실래요? 당신이 빨라질수록, 그치, 당신의 생활 리듬이 빨라질수록 오히려 그들의 생활 리듬은 천천히 걸어온다는 걸 알아채지 못할 겁니다. 당신이 빨리 달리면 오히려 그들은 천천히 걸어온다. 却没注意. 아, 그렇게 해석할 수도 있겠다. 좋아, 좋아. 그것도 좋은 해석이다. 해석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는데 이것도 맥대님이 쓴 것도 너무 좋다. 你跑得越来越快. 여러분 몇 명이 좀 해보세요. 잘하시는 분들. 조금 <laughs> 선생님 그런 어그로도 좋아요. 나는 이제 이런 것도 다 좋아. 나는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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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다 좋아. 그냥 정말 많이만 사람들이 와서 봐주면 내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거든. 그래서 많이만 봐주면 진짜 쌍욕해도 좋고 막 다 좋아. 그러니까 <laughs> 이제 강태도 하지 말고 그냥 다 더. 선생님도 좋아. 자, 你跑得越来越快，却没注意，他们越来越慢。你越来越强大的同时，他们也越来越老。宽待，我很宽待，越来越宽待，没关系，什么都没关系。절 좋아하신다니 영광이네요. <laughs> 我早就喜欢你了. 자, 오히려 눈치채게 그들은 점점 천천히 다가올 겁니다. <laughs> 뭔지 모르겠다. 눈치, 뭐야? 난 대호가 쓴 거 뭔지 잘 모르겠어. 잘 한번 번역해봐. 여기 브금 틀어줄까? 稍等. 여기 브금 좀 틀어줄까? 어떤 브금이 있을까? 뭔가 조금 진지한 브금을 좀 틀어줄게요. 당신이 빠르게 달려갈수록 그들이 점점 더 느려진다는 것을 느끼지 못할 거예요. 그리고 당신이 점점 강해지는 만큼 그들은 점점 늙어가고 있어요. 라는 뜻이에요. 아까 브금을 그렇게 슬픈 거 말고 내가 알아서 잘 틀어볼게요. 그냥 너무 아무것도 못하게 하지 마세요. 그래도 준비한 게 있는데 너무 막 못하게 하니까 조금 싫은 것 같아. 조금 발랄한 거 틀면 되잖아. 조금 발랄한 거 틀게요. 편안하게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냥 제가 알아서 너무 스쳐지지 않게 할게요. 안 걸리는, 이 정도는 괜찮죠? 당신이 점점 강해질수록, 네, 그들은 점점 늙어가네요. 네, 자, 轻松轻松是吗? 칭칭송송이 맞는 표현입니다. <laughs> 听你的，谢谢你啊. 당신이 점점 强大 강해질수록, 젊어질수록 그들은 쇠약해집니다. 당신이 점점 강해질수록. 자, 这是房主的广播的啊，是我的广播，大家要听我的。 자, 그러면 넘어갈게요.
你习惯了他们存在的日子，竟然忘记了他们也会离开。 자, 여기서부터 번역 잘 해보세요. 你习惯了他们存在的日子，竟然忘记他们也会离开。 깜깜한 밤에 헤매일 때? 아니야. 그런 거 아니고 你习惯了, 당신이 익숙해지는 거예요. 네가 他们存在, 그들의 존재에 익숙해지면 竟然忘记了他们也会离开. 글씨가 안 보여요. 내가 불러줄게. 들어봐봐. 你习惯了他们存在的日子，竟然忘记了他们也会离开. 그들이 계속 함께할 거라고 익숙해졌는데 그들은 이미 떠날 준비를 한다는 것을 기억하세요. 네, 그들이 떠날 수도 있다는 걸, 그들이 떠날 수도 있다는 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들이 있는 날들이 익숙해져서 그들 떠날 수 있다는 걸 잊고 있었어요. 맞아요. 하화님 翻译得很好，比我还好，水平太高了，比我还好，真的， 진짜, 진짜 잘한다. 또 딴 것도 해봐. 맨날 하는 사람만 하지 말고. <laughs> 너는 그들이 있는 날짜, 날짜는 아니고요. 어떤 그냥 그런 날들에 익숙해져서 그들이 떠날 수 있다는 것을 忘记 생각하지 못했어요. 맞아. 그리고 当你终于意识到该回报他们的时候. 자, 언제? 爸爸, 아빠, 我来帮你, 내가 도와줄게. 자, 当你终于 당신이 결국 意识到 의식하게 됐을 때 该回报 보답하게 해야겠다고 该回报他们的时候 내가 보답해야겠다고 자, 번역해 보겠습니다. 怎么翻译呢？这个不难. 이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 자, 번역해 보겠습니다. 当你终于意识到该回报他们的时候，这个真的不难. 이거 진짜 어렵지 않아. 한번 해보세요. 한번 번역도 내가 얼마나 예쁘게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세요. 선생님 안 할래? 안 할래? 못 할래? 내가 결국 보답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맞아요. 当你终于意识到该回报他们的时候, 내가 보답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会不会时间不够了呢？会不会时间不够了呢？ 그때는 시간이 会不会时间不够了呢? 자, 한번 잘해보세요.
当你终于意识到该回报他们的时候, 내가 보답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会不会时间不够了呢? 그때는 시간이 너무 얼마 남지 않았을 거야. 시간이 충분하지 않지 않을까요? 시간이 모자라지 않을까요? 내가 그렇게 마음 먹고 해야겠다고 하면 그때 이미 늦지 않았을까? 그쵸? 그때는 이미 늦지 않았을까? 라는 표현이에요. 시간이 모자라지 않을까요? 당신이 마침내 그들에게 보답해야겠다고 생각했을 때 그때는 시간이 너무 늦지 않았을까요? 그러니까 所以趁现在，趁은 어떤 기회를 잡는 거예요. 趁现在，趁现在一切都来得及，快回家吧. 일반적으로 여기에 得는요, 정도보어 得를 쓰는 게 더 좋습니다. 趁现在一切都来得及，快回家吧。快回家吧。 있을 때 잘해. 맞아요. 늦기 전에 趁现在 지금을 잡아. 지금을 잡아서 一切都来得及. 늦지 않았을 때. 且行且珍惜. 스카이님 정말 되게 타이밍 좋다. 且行且珍惜. 있을 때 잘하라는 뜻이에요. 现在回家吧. 지금 집으로 들어가세요. 现在回家吧。表达爱意从陪伴开始。表达는 표현하는 것, 爱意 사랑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은 从陪伴开始. 여기는 다 할 수 있겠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从 무엇 무엇으로부터 陪伴陪 함께하는 것 开始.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从陪伴开始. 생각난 지금 바로 집으로 가세요. 아, 루이정님 좋습니다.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함께하는 것부터 시작됩니다. 좋아요. 사랑의 표현은 함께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表达爱意从陪伴开始. 잘한다. 음악 이거 슬픈 거 아니야. 음악 되게 발랄해, 발랄해 엄청. 그치? 사랑을 표현하는 것은 함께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됩니다.